둘째 날 조식을 먹으러 아침 일찍 일어났다. 내가 묵은 호텔은 힐튼 하이커우인데 숙박비를 아껴 여행 다니는 우리로서는 호캉스급의 퀄리티라 대만족이었다. 특히 조식이 아주 맛있었는데 중국 음식과 양식, 과일도 다양하게 있어서 아침마다 everyday 포식이었다. 또한 다양한 종류의 현지식을 맛볼 수 있어서 맛없는 건 한술 뜨고 버리는 flex를 할 수 있었다. 식당에서 시켰다면 다양한 종류를 시킬 수 없으니 절대 시켜먹지 않을 비주얼의 음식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조식 뷔페의 장점이 아닐까? 이날의 일정은 그냥 생각 없이 돌아다니는 것. 하이커우에는 지질공원이나 박물관처럼 볼거리가 있지만 다음에 또 오기를 기약하기 위해 유명 관광지를 모두 가는 것 말기로 했다. 그래서 새로운 쇼핑몰로 가봤다. 의외로 쇼핑몰에 익숙한 브랜드가 잘 없어서 구경할 맛이 났다. 그 중에서도 면세 쇼핑이 가능하다는 이곳, 모바 쇼핑몰이다. 원래 여길 오려고 한 것이 아닌데 블로그에서 정보를 찾다가 내용을 잘못 읽어서 이리로 왔다. 역시 한국말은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읽어봐야 한다. 동서로 나뉜 큰 사이즈의 쇼핑몰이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없어서 살짝 당황했다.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아니면 망해가는 쇼핑몰인 건가? 알 수가 없다. 알 수가 없는 건 미뤄두고 우선은 목을 축이자. 이곳은 나이슈에라는 곳으로 동남아의 체인을 뿌리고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 중에 한 곳이다. 친환경, 건강식 느낌을 주고 싶은 인테리어. 주문은 QR코드로 하는데 위챗을 깔아서 결제까지 등록해 왔어야 했는데 그러질 않아서 직원분께 주문을 해야 했다. 블로그에서 알리페이만 해가면 된다고 읽었는데 식당이나 카페에서 주문하고 싶다면 위챗페이까지 해가는 게 좋다. 알리페이만으로 되는 곳도 있는데 지점에 따라서 안 되는 곳도 있기 때문. 나는 초록색, 서울쥐는 공격적인 불타는 오렌지로 골랐다. 한국 카페보다 덜 달아서 입맛에 잘 맞았다. 원래 어릴 때는 달콤한 걸 좋아라 했는데 나이 드니까 너무 단 것 먹기가 힘들다. 어쨌든 시원하게 목을 축이고 나니 쇼핑을 할 에너지를 얻었다. 그리고는 본격적인 쇼핑 타임. 중국 자체 브랜드가 다양하게 있어서 구경할 맛이 났다. 그 중에서 추천하는 곳이 바로 얼반 레비보. 나도 이번에 처음 알았다. 프랑스, 런던, 이탈리아 등등 전 세계적으로 디자인을 맡겨서 그 중에서 괜찮은 걸 중국에서 제조해 파는 브랜드. 원단부터 제조는 중국이 아니 제조 단가가 낮아서인지 퀄리티가 상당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셔츠를 발견한 서울쥐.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해외여행에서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발견하면 바로 사야 한다. 한 바퀴 돌아보고 다른 쇼핑몰에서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생각으로 두고 왔더니 두 번 다시 볼 수 없었다. 다시 가면 이것저것 많이 사올 듯. 의외로 하이커우에는 어반 레비보 매장이 많이 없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브랜드가 있어서 구경할 맛이 났다. 가성비가 좋은 곳도 있고 그냥 이 가격이라면 한국 브랜드가 좋은 곳도 있고 다양하게 있다. 또 우리에게 익숙한 브랜드 자라도 있었는데 이건 무슨 액세서리니 자라? 귀여운 듯, 과한 듯, 독특한 듯, 신박한 듯 하여 사보고 싶었지만 샀었더라면 후회했겠지.
밥을 먹기 위해서 다른 쪽으로 걸어가 봤는데 중간에도 상가가 있었지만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다. 반대쪽 건물에서 밥을 먹으려 했는데 이쪽은 면세구역인지 마음에 드는 식당이 보이지 않아서 왔다 갔다 방황을 하다 다른 곳으로 옮기기로 하였다. 이쯤 우리는 깨달았다. 우리가 인터넷에서 찾아본 쇼핑몰이 여기가 아니었다는 걸. 하지만 그 쇼핑몰로 이동하기에는 쇼핑몰 투어 데이가 될 것 같아. 그건 내일로 미루고 기루 옛거리로 이동해보았뿅. 사진에서 봤을 때는 볼 게 없고 크지 않아 보였는데 실제로 오니까 볼 것도 많고 사이즈도 큰 구역이었다. 우리나라의 삼청동 같으면서도 동대문 동묘시장 같으면서도 부산 깡통시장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거리마다 옷, 음식, 부자재 등등 다양하게 팔고 있어서 시장 구경을 좋아한다면 꼼꼼히 걸어보자. 기루 옛거리를 찾아보면 유튜브든 blog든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예쁜 카페가 있다. 그런데 이름을 지도에 검색해도 나오지 않아 답답했는데 걷다 보니 우연히 만났다. 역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듯 여행은 카페로 통하는 듯. 카페 바로 맞은편에는 유명한 사원이 있기도 하니 천천히 구경해보자. 사원 안쪽은 촬영 불가. 아직 점심을 먹지 못한 우리는 식당을 찾아 외곽으로 나가보기로 했다. 원래 삼청동도 인사동도 메인 거리에는 현지 맛집이 없으니까. 그런데 걸어가는 길이 생각보다 멀었다. 목마르고 배고파서일까? 겨우 찾은 식당가에서는 어째서인지 모두 운영을 안 하고 있었다. 눈치껏 깨달은 것인데 중국은 브레이크 타임이 있고 밥을 밥때 먹는 곳인 듯하다. 한국은 쉬는 시간이 있는 식당도 있지만 없는 곳도 있는데 생각보다 식당스러운 곳들은 당연히 쉬는 시간이 있는 듯. 한 30분쯤 더 기다리면 식사를 할 수 있기는 했지만 엉덩이 가벼운 우리들은 밖으로 다시 나가보았다. 그래서 도착한 곳은 맥도날드. 맥도날드와 KFC가 왜 이렇게 자주 보이던지. 이건 신의 계시다. 라며 들어갔다. 간단히 때우기 위해 달달한 파이와 더블 치즈버거, 콜라, 아이스크림을 골랐다. 이때부터 서울쥐가 짜증을 슬슬 부리기 시작했다. 여행 와서 시간을 버린 것 같은 기분. 중국까지 와서 맥도날드를 온 어리석은 기분. 짜증내지 말라고 하니까 명언을 날렸다. 나는 너에게 짜증내는 게 아니야. 내 자신에게 짜증내는 거야. 하지만 더블 치즈버거를 먹는 순간 짜증은 저 멀리 사라졌다. 왜 때문에 이렇게 맛있는 거지? 굶어서일까? 힘들어서였을까? 진한 치즈와 고소한 고기 패티가 살살 녹았다. 거기다 딸기 시럽이 들어간 크림은 하오츠 하오츠. 녹차와 흑설탕이 들어간 파이도 달달한 것이 하오츠였다. 당이 들어가니 서울쥐의 기분이 풀리는 듯하여 다행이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짜증이란 짜증을 다 받아줘야 했을 텐데. 이제 다시 옛거리 쪽으로 걸어가 찾아놓은 예쁜 카페로 갔다. 여긴 S&T 카페인데 1층에서는 다양한 차를 맛보고 구입할 수 있고 2층에서는 식사나 차를 마실 수 있다. 우리는 1층부터 구경해 보았는데 직원분이 친절하게 설명하며 시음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했다. 정말 놀랄 정도로 관광객에게 친절한 도시라서 만약 여기 놀러 간다면 우리도 친절을 풀 장착하도록 하자. 차는 케이스도 이쁘고 맛도 좋아서 선물용으로도 좋아 보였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갔다. 이야, 여기, 와우, 인테리어가 좋다. 앤티크한 가구와 조명이 멋졌다. 그래서인지 인증샷 찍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다. 역시 어느 나라든 여행에서는 사진이 남는 거란 건 진리. 주문은 QR로 하는데 QR이 안 되면 태블릿으로 메뉴판을 가져다 주시고 결제는 알리페이로 오케이. 나는 커다란 유리병에 담겨 나오는 차를 마셨는데 엄마가 몸에 좋다고 달여준 약초물 맛이 나서 다음에 가면 다른 걸로 시키고 싶다. 서울쥐는 키위가 들어간 음료를 시켰는데 맛은 키위였다. 둘 다 달지 않다는 게 좋았다. 그리고 음료를 시키면 딤섬 교환권을 주는데 이걸 들고 1층으로 가면 과자 하나랑 교환이 가능하다. 디저트로는 치즈 무슨 케이크였던 것 같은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달콤한 케이크에 짭짤한 치즈크림을 찍어 먹는데 둘의 조합이 취향 저격이었다. 단 서울쥐는 크림이 너무 짜다며 케이크만 퍼먹었다. 역시 맛은 개인적 취향이다. 1층에서 쿠키를 바꿔 먹으며 마무리. 맛은 코코넛 쿠키. 이제 걸어서 야시장으로 넘어가 보자. 하이커우는 택시 요금이 저렴해서 그냥 택시를 타는 게 좋다. 하지만 우리는 걷는 걸 좋아해서 해도 지고 선선해지니 걸어서 가보기로 했다. 잔잔한 강을 보고 있자니 화장실이 마려워 건물에 들어갔다 복권을 긁어보았다. 이것도 알리페이로 결제하다니. 알리페이의 나라다. 10위안을 써서 긁었는데 처음에는 10위안이 당첨되었고 그래서 하나 더 샀더니 20위안이 당첨되어 두 개 더 긁고 개털이 되었다. 망한 복권은 기념품으로 들고 왔다. 자, 다시 걸어가는 길. 아주 멀진 않으니 걷는 걸 좋아한다면 걸어보자. 현지인들이 모여 식사를 하는 맛집들이 드디어 눈에 보인다. 역시 걸어야 보이는 것들이 있다. 그렇게 도착한 야시장은 생각보다 커서 놀랐다. 거리를 막고 양쪽으로 상가가 열려 있는데 한쪽은 음식, 한쪽은 잡화를 팔고 있다. 우리의 목적은 음식. 아주 저렴하게 식사를 할 수 있어서 근처 현지인들도 많이 오는 곳이다. 한번 왔다 갔다 걸어보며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그 결과 우리가 고른 것은 부추가 들어있는 대형 만두 같은 것과 익숙한 볶음면이었다. 조개구이도 유명하다고 하는데 배탈 날까봐 도전하지 못했다. 양도 많고 맛도 있어서 가성비 갑의 야시장이었다. 볶음면은 동남아 여행 가면 익숙하게 먹을 수 있는 딱 그 볶음면 맛. 빵은 커다란 부추 빵과 만두 사이였는데 이것도 한국인이라면 무난하게 좋아할 듯. 다만 양이 너무 많다. 등치만 크고 위가 작은 우리들은 도저히 다 먹을 수가 없었다. 후식으로 과일을 하나 먹고 싶었는데 코코넛 과육이 있어서 궁금증에 도전해보았다. 아기 코코넛 상태에서 안에 열면 과육이 있는 듯 아삭아삭한 식감이 죽순이 생각나기도 하면서 맛은 뭐랄까? 물 빠진 생밥 맛이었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취향인 맛은 아니라서 두 개 정도 먹고 말기로 했다. 자, 이제 어디로 가볼까? 원래 숙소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러긴 아쉬워서 야경명소라는 다리 근처에 가보기로 결정. 원래 슬슬 걸어가려고 했는데 걸어갔으면 중도 포기하고 호텔로 귀가했을 뻔.
다행히 중간에 택시를 타고 도착한 다리 밑은 우리네 한강공원처럼 사람들이 여유 시간을 보내고 있어 분위기가 좋았다. 펍도 있어 술 한잔 가벼운 식사를 할 수도 있는데 월요일이라 사람이 잘 없었다. 볼거리가 있는 듯 애매한 듯 그냥 공원에 온 느낌이었다. 야경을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다리 위로 올라가 보기로 결정. 엘리베이터는 밤 11시까지 운영하니 참고. 위로 올라가자. 솔직히 좀 무서웠다. 다리에 차들이 너무 쌩쌩 달리고 있어서 쫄보인 나는 호달달 떨었다. 다리 끝으로 보이는 건물들은 붉게 불이 들어와 있었는데 마치 여기가 바로 중국이다라고 말하는 듯 했다. 와, 나는 야경은 취향이 아닌가 보다. 깨달음을 얻으며 근처 마트를 들리는 것으로 일정을 마무리했다.